그렇지, 더, 더, 더. 오른발 밀어. 그렇지, 여기까지 밀어. 배꼽 숙이고 왼발 밀어. 오른발 밀어. 2023년 12월 30일 최민준 오리엔테이션 영상입니다. 그렇지, 자, 오른발 up, 오른발 앉아. 그렇지, 왼발 up, 기다려, 왼발 앉아. 그렇지, 오른발 up, 오른발 앉아. 그렇지, 넓게 가자. 왼발 up, 왼발 앉아. 그렇지, 자, 오른발. 그렇지, 자, 왼발 up. 기다렸다, 왼발 뒤꿈치 밀면서 앉아. 그렇지, 오른발 up, 쭉 길게 가서 앉아. 그렇지, 왼발 up 쭉 가. 쭉 가서 앉아. 그렇지, 자, 길게, 오른발 up 길게 앉아. 그렇지, 자, 왼발 up 밑으로 길게, 자, 앉아. 그렇지, 오른발 up, 기다려, 오른발 앉아. 그렇지, 왼발 up, 왼발 앉아. 빨리 안 해도 돼. 밑으로 미끄러져야 돼. 밑으로 밀어, 앉아. 왼발 엣지 세우고 가서 밀어. 왼발 엣지 세우러 가. 가서 밀어. 또 일어났다가 또 바로 밀어. 그렇지, 또 바로 밀어. 그렇지, 또 밀어. 그렇지, 밀어. 밀고, 뒤꿈치 또 up, 밀면 뒤꿈치 밀어. 그렇지, up, 내려가면서 밀어. 그렇지, up, 밀고, 또 up, 밀고, 그렇지, up, 밀어. 더 찔러, 더 찔러. 더 찔러, 더 찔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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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왼발 밀어. 여기까지 와. 이제 여기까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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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먼저. 그렇지, 이제 왼발 밀어. 그렇지, 더, 더, 더. 오른발 뒤꿈치 밀어. 그렇지, 여기까지 와. 더. 배꼽 숙이고 왼발 밀어. 오른발 up, 밀어. 더, 옆으로 가. 그렇지, 배꼽 숙이고 왼발 밀어. 왼발 밀어.
왼발 부드럽게, 왼발 부드럽게. 그렇지. 오른발 부드럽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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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다시 왼발 부드럽게, 오른발 부드럽게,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 왼쪽, 오른쪽, 손목 끝까지. 왼쪽 줄여, 오른쪽 줄여, 왼쪽 줄여. 앉아. 만세. 꿈찔해갖고 떨어서 딱 뻗어서 딱 앉아. 그렇지. 자, 좋아. 자세 고개 들고.